그날따라 이상하리만큼 꿈자리가 사나웠습니다.
아이보리색 계통의 옷을 입으시고 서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너무 처량하게 뭔가를 응시하고 뭔가를 바라는 입장에서 내가 막 무서운 거야.
뭔가 할 말이 있어 보였던 그의 표정.
무슨 원한이라도 있는 걸까요?
자기가 안정되어 있는 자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꿈에 나타나지 않았냐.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되거든요.
그거 진짜 황당하지, 황당할 일이고.
꿈에 나타난 사람은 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었던 것일까?
어이구.
황폐한 모습을 하고 있는 전남 장성의 한 야산.
나무가 다 잘려있네요.
네.
민둥산을 오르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왔습니다. 뵐 때마다 너무나 송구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는 게 고통스럽지만 이곳을 떠날 수는 없다는데요.
아, 여기가 문중 저희 선산인데 여기에 모셔져 있는 저희 묘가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파묘가 돼버렸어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죠.
네?
파묘라뇨? 지금 묘가 없어졌다는 말이죠?
선산에 있던 무덤이 왜 갑자기 사라졌죠?
여기가 할아버지 묘를 이렇게 파헤쳤고요. 그 다음 여기 할머니.
아이고.
그 다음 저쪽이 증조 할아버지.
저쪽 끝에.
네. 여기 해친 자국이 다 있네요.
묘지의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산소가 있던 곳이 맞는지 의심스럽네요.
증조 할머니와 증조 할아버지 그리고 조부모님까지 총 4기의 묘를 보살피던 K씨. 명절 때가 되면 어릴 적 할머니를 추억하며 인사를 올리고 주변을 정리했답니다.
할머니를 집에서 20년간을 모셨고 또 맛있는 음식이랄지 이런 것들을 같이 했던, 공유했던 추억들이 좋죠. 그래서 저도 할머니하고 외할머니 사진은 항시 휴대폰에 소장하고 다닐 정도로 했고 같이 생활했던 사람으로서는 더 애정이 간 거죠.
그런데 갑자기 돌아가신 조상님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하하.
7월 그때 제가 꿈에 보이더라고요. 그 아이보리색 계통의 옷을 입으시고 서 계시더라고요. 이 양반이 자기가 안정되어 있는 자리가 없으니까 내 꿈에 나타나는가 보다.
뒤숭숭한 꿈을 꾸고 2달 후 벌초 대행업체로부터 황당한 연락을 받았다는 K씨. 정성을 다해 돌보던 조상님들의 묘중 증조 할머니의 산소만 빼고 전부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아이고 참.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처참했는데요.
증조할머니 묘만 현재 봉토가 많이 소실이 됐지만은 저희가 일부러 손대지를 않았고 이걸 지금 석등을 전부 하고 할 계획이었어요. 지금 이런 사건에 휘말리게 된 겁니다. 나머지 소의 봉분은 지금 소실이 됐어요. 파묘를 불법으로 파묘를 당한 겁니다. 이렇게까지 난장판이 된지는 몰랐네요.
조상님의 묘가 파묘를 할 거다, 이장을 할 거다 이런 연락을 받으신 적이 있나요?
그렇게 하면 조금이라도 덜 서운했을 건데 이거는 그런 언급조차 받지 않았기 때문에 분노를 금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지금은 제가 좀 무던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마음이 여간 편치 않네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파묘된 현장을 처음으로 목격한 벌초 대행업체의 대표. 수십 년째 벌초를 하고 있지만 이렇게 갑자기 산소가 사라진 것은 처음 본다고 합니다.
보통 1년에 한두 번 가요. 벌초를 좀 빨리 해주라 해갖고 이제 하려고 갔는데 파묘가 다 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장님한테 거기 전화를 해갖고 혹시 파묘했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런데 사장님이 깜짝 놀래요. 아니 그런 적이 없다고. 그래서 저도 황당하죠. 한 봉도 아니고 세 개나 그렇게 했으니.
아하.
그런데 이상한 점은 그뿐만이 아니었다는데요.
그 근방을 다 둘러보니까 전부 다 파묘가 되었더라고요. 전부 다 다른 묘도. 그 묘지에 보니까 뭐 적어진 것도 없고 다 이미 그 뭐 저기가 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근에 있던 다른 묘지들도 전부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네.
무슨 일이죠, 대체?
도대체 누가 무덤들을 파헤친 것일까? 인근 마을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근데 말씀 좀 여쭈려고. 산 넘어 보면 공사 크게 하고 있잖아요. 거기가 원래 묘지들이 많았다고 하는데 맞아요?
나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크게 공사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가 원래 묘가 많았어요?
옛날에 묘가 있었지.
그 묘에 뭐 자손분들 좀 뵙고 싶어요. 여기 동네에 없어요?
파묘 사건에 대해 아는 것이 없다는 마을 사람들. 도대체 누구의 소행일까?
석재 옆에 그 파묘당한 묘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한전에도 연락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갑자기 한전이요?
한전?
한전에서 그 변전소 자기들이 지으려고 저것이 한 2년이나 됐을까요? 변전소가 나면 이제 그때부터 매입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럼 지금 토지 매입이 다 완료됐다고 보면?
진짜 완료됐죠. 공사가 끝나니까 공사가 들어가는 거죠.
아.
실제로 작년 6월 K씨의 산소가 있는 선산이 한국전력에 팔렸는데요.
세상에.
바로 옆에 있던 증조할머니 묘는 변전소 부지에 수용되지 않았던 겁니다.
아, 그래서 파묘를 피한 거군요.
예, 경계 밖에 있었습니다.
예.
그 시기 묘지가 있던 K씨 문중의 산산을 비롯하여 축구장 8배가 넘는 넓은 땅들이 한국전력으로 소유권이 넘어갔는데요.
근데 왜 몰랐을까요?
이 과정에서 K씨처럼 묘지가 파헤쳐진 사람은 또 없을까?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이리 와 앉아요.
변전소 있잖아요, 저쪽에.
문중산이요.
문중산이 있어요?
네.
그거 관련해서 조금 잘 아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잘 아는 사람이 라고.
제작진은 K씨의 선산 옆에 땅을 가지고 있었던 또 다른 문중의 관계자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혹시 분들도 그렇게 분묘개장을 해서 옮긴 게 있는지.
아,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 이제 산이기는 하지만 거기는 산소들이 없죠. 만약에 무슨 일이 있었으면 연락이 왔겠죠. 지금 벌써 이제 추석도 지나고 그랬으니까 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있으면 연락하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K씨의 묘지들 말고도 파헤쳐진 산소들이 더 있었잖아요. 아니, 그럼 다른 무덤들은 누구의 것일까요?
네, 전부 K씨 문중 땅에 있던 산소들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산소들도 이 K씨 문중의 산소가 아닐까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씨 같은 경우에는 직계자손이 있던 묘지잖아요.
예.
연고가 있는 묘지를 파헤쳐도 되는 건가요?
지금까지 상황만 놓고 보면 한국전력에서 무연고 묘로 처리한 거 아닌가 싶은데요. 한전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안 그래도 그 부분이 궁금해서 제작진은 한국전력을 찾아가 봤는데요. 그곳에서 조금 황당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K씨의 조상들이 잠들어 있던 땅을 사들인 한국전력. 과연 사라진 묘지의 행방을 알고 있을까?
저희가 12월 달에 분묘 개장 공고를 냈고 그래서 신고가 된 거예요, 저희한테. 거기에 있는 묘가 우리 거다, 우리가 연고자다. 그러면 이게 지금 사업구역으로 이렇게 포함이 되셔가지고 불편하시겠지만 이장을 하셔야 될 것 같다. 그 안내를 드린 거고 문중에서 예, 개장 신고하고 지자체 허가 득해가지고 화장이랑 이정을 다 하신 거고요.
조상들이 묻혀있던 산소를 파헤친 건 다름 아닌 K씨 문중. 왜 유가족에게 아무런 이야기도 없이 파묘를 한 것일까?
그러니까 정말 궁금한데요.
네.
무슨 일이죠, 이게?
여기가 씨 분들 많이 사시는 곳인가요?
대부분 본토지기요.
저쪽에 있는 묘가 파묘를 당했다고 그 공사부지 있잖아요.
그 많이 파묘하고 한데.
예예, 거기를.
그러면 거기 만나면 깨지죠.
선생님! 선생님 관련해가지고 선생님 제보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취재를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정확한 팩트를 좀 듣고 싶어서.
아버지가 수첩을 한번 잊어버렸어요. 그래갖고 수첩을 뒤져봤는데 없어. 전화번호가 알 방법이 없잖아요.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었을
그게 선생님, 자기 아버님 이름 된다고 해서 어디에 산지를 어떻게 알 것인가요? 그리고 정보통신 그걸로 해서 걸리잖아요. 요새는 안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니까 안 가르쳐 주기 때문에 알 방법이 없었지. 나도 어떻게 알라고 다 물어보고 어떻게 해서 그러고 알라고 했더니 안 돼.
아이고.
연락을 취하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는 문중 관계자.
그렇다면 K씨 조상 무덤 외에 다른 산소들은 어떻게 됐을까?
나머지 분들도 꽤나 있던데 그런 분들은 다 개인적인 협의가 된 거예요?
무연고로 다 똑같이 연락이 안 닿았고 안 나타났어요. 순리대로 하려고 했는데 나타나고 그래서 똑같이 그런 식으로 한 거죠. 이게 무조건 이장한 게 아니라요.
아,
날을 잡았어요. 그 윤달에 잡아가지고 좋은 날에 해서 또 우리가 또 모실 때도 가일 올려서 그 항패랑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모십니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다 했거든요.
후손으로서 할 도리는 다 했다는 말 같은데요.
네.
한전으로 좀 보상금도 받으셨다 했는데 그 보상금은 뭐 씨한테 가나요?
예.
어떻게 되나요?
저도 그 절차는 모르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저도 몰라요.
어?
그러더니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데요.
여보세요?
예, 전무님.
예.
예, 접니다.
예.
다른 게 아니고, 그, 시건 있잖아요. 이번에 그거.
우리 종중 통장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한전에서 나온 돈은 종중 통장에 들어가 있고
씨한테는 그런 보상금이 가진 않는 건가요?
각 개인한테는 갈 수가 없죠.
에? 네?
거기서 나온 보상금은 각 개인별로 놀아주는 게 아니고 문중 산소를 정리하는데 사용을 했다 그런 내용.
예.
하지만 파묘를 당한 유족들은 문중의 주장이 황당할 뿐입니다.
문중 회의를 하고 모일 때 이것을 하나씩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자, 여기 영광은 후손에게, 은공은 조상에게, 의 자랑일세. 2000년 이은 혈통. 이후에도 연결이 계속 되어왔던 것은 뭐냐면은 시계를 모실 때는 제가 음식을 해가지고 갔어요.
문중과 계속 교류가 있었다는 말인가요?
약 20년 전에 K씨 할머니 장례식 때는요, 운구에 동참한 문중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집성촌으로서 마을 가구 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많이 교류하진 않았지만 전에 마을을 다니면서 어렸을 때부터 알았던 사람이에요. 연락처도 몰랐다는 거고 연락을 아무리 해도 수소문을 해봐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 묘의 존재를. 노력을 안 한 거죠. 이걸 어떻게든 늦춰놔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추적을 해보려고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건 아는 사람이 자행을 했다고 하니까 아 진짜 미치겠어요.
직계 가족의 허락 없이 주인 없는 시신들과 함께 근처 선산에 묻힌 K씨 조상의 유해들. 혹시 이장 과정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 제작진은 장묘 전문가와 함께 파묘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여기에 지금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했잖아요. 뭐 주변을 이렇게 건들지 않고. 그렇다는 건 여기에 봉분이 있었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고, 꾸준하게 관리를 잘 하고 계셨다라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K씨 조상들의 묘에 묘비는 없었지만 영구가 있는 산소로 보였을 가능성이 크다는 장묘 전문가. 이럴 때일수록 파묘는 더욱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고 합니다.
연락이 안 된다는 말을 하는데 사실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우선 직계가족분들의 동의 없이 했다라는 것 자체가 우선 납득이 잘 되지 않고요. 연락이 안 돼서 뭐 이렇게 묘를 그냥 우리가 옮겼어. 그러면은 애초에 직계가족들이 이제 후손들이 보상을 받고 해야 하는 건데 그런 것 자체도 안 된 거고, 그러니까 뭔가 묵인하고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추진을 한 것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참.
게다가 한국전력 측에서 지도에 표시해둔 묘지의 번호와 문중이 주장하는 묘지의 번호가 서로 달랐습니다.
한전이 표시한 번호가 675번이고 문중이 준 번호는 345번인데요.
예.
어?
대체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다른 고인분들하고 또 이렇게 뒤섞였을 수 있겠죠.
아이고.
왜냐하면 여기 세 분만 딱 파묘해서 여기 세 분만 옮긴 건 아니잖아요. 다른 분들도 분명히 옮겼을 거고 다 한 번에 작업을 했을 건데 부여돼 있는 그 번호조차도 다 다르다면 이게 내 조상인지 내 부모인지 뭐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했다는 건 좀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되진 않아요.
아.
표지석을 설치해 망자들을 구분해 놨다지만 K씨는 믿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만 봐가지고는, 이 사진만 봐가지고는 제일 처음에 헷갈렸던 거지. 지금 섞여졌는지 어쩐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저희가 DNA 검사를 한 것도 아니고 이미 초고온으로 소실을 해가지고 DNA 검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조차 날리게 해버렸다. 근데 그게 지금 제일 안타까운 거예요.
게다가 문중에서 제출한 개장 신고서를 보면 문중 회장이 신고자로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자기들이 그냥 가명으로 쓴 거예요. 기록을 하고자. 이분들이 그냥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거예요. 저희로서는 믿기가 좀 어려운 거죠.
아유.
아이고.
그러니까 신고서에 기록된 사망자의 이름이 제보자 조상들의 실제 이름과 다르다는 겁니다.
네.
야, 이거 황당한 일의 연속인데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아이고.
아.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
우리 입장에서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쭉 내려가야지 우리 선조 보통 묘가 그렇게 돼 있잖아요. 다른 그 문중 땅에다 옮겨놓고 그다음에 이분들이 나타나면 우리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자 그래가지고 우리 모르니까 그래서 옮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족보를 보고 어림잡아 이름을 붙여놓았다는 겁니다. 망자의 이름이 다른데 어떻게 개장 허가가 난 것일까?
아하.
일단 저희는 민주회의록에 다 그렇게 동의하셨다고 붙어 있어서 저희 입장에서는 다 동의를 받아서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족보 가지고 오셔서 체크해 주시고.
그건 조금 이상하네요. 직계가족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동 일대까지 정도는 좀 찾아볼 수는 있다. 근데 문중이 가지고 동의한 걸로 인정을 해서 문중에서 관리를 한 걸로 저희는 알죠.
아이고, 참 이거.
묘지의 위치나 유해의 이름, K씨의 조상임을 증명할 수 있는 정보들이 정확하지 않은 상황.
아까 한국전력에서 매긴 번호가 567, 문중에 주장하는 번호는 345였잖아요.
예, 달랐습니다.
달라요.
이 번호만 일치했어도.
그러니까요.
K씨는 유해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 문중, 이장업체, 한국전력이 참석한 자리를 어렵게 마련했습니다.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그 다음에 증조 할아버지. 저한테는 3, 4, 5라고 말했는데
제가 이제 3, 4, 5라고 말씀드리고 요거.
그러니까 한국전력에서 봉분에 부여한 번호와 이장업체가 매긴 번호가 달라 혼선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여기가 왜 특이하냐면 딴 데는 숲이 묻어서 사람이 들어가기 힘들었어요.
예. 제가 관리를 했으니까 입만 나오죠.
그러니까
관리한 봉분하고 관리하지 않은 거하고 차이가 바로 날 건데, 그러면 이장하신 분들도 아, 여기는 누가 관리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다고 좀 더 알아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보통 해주셨어요. 난 이해를 못하겠어요 지금.
그렇다면 유골이 섞였을 가능성은 없는 걸까?
올라가다 보면 그 좌측에 그 제법 큰 묘가 있어요. 비석도 크고 거기서 좀 올라가다 보면 우측으로 묘지가 있지. 거기는 세 기가 나란히 있고 위에 한 기가 있어서 거긴 헷갈릴 수가 없어. 문중 감독하에 우리가 한 거니까.
제작진이 이장업체에 묘지 위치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요. 끝내 거부했다고 합니다. 본인들은 실수가 없었다고 주장하는 이장업체. 그렇다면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걸까?
한전 측에서 무조건 우리를 쪼이나 하면서 어느 시간 내에 안 하면 우리가 알아서 자기들이 처리해본다고 했어요. 한전에서. 워낙 한전 측에서 막 다 붙여불고 막 그렇게 해갖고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한전이 하라 그래서 빨리빨리 응했다는 거, 이것에 대한 것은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빨리빨리 해야지 않으면은 무연고로 처리해가지고 자기들이 처리하겠다라는 압력 때문에 했다고 하는데, 또 어르신들 모시는 건 어떤 법적인 방침을 하든지 간에 자기들이 고수를 해서라도 했었어야 돼. 한전의 말에 따를 수 없는 노예가 돼버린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취재를 진행하는 일주일 내내 공사하는 모습은 목격할 수 없었는데요.
어?
그렇다면 한국전력에서 파묘를 재촉한 이유는 무엇일까? 한전은 이장을 재촉한 사실이 없으며 문중의 연락을 받고 연고자가 있는 묘로 간주하여 8개월간 협의를 거쳐 이장을 진행했다고 답했습니다.
본인들은 절차대로 법적인 하자 없이 진행했다는 입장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전문가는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우리 법률과 판례는 문중이 아닌 그 해당 분묘의 직계 후손, 그러니까 제사 주재자이거나 종손에게만 그 관리 처분 권한을 인정하고 있거든요. 일단 내 땅이라 하더라도 타인의 분묘가 설치되어 있었다, 설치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그 분묘의 소유권자와 어떤 협상이나 협의를 통해서 이것을 해결해야지, 내 땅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대로 이거를 파헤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입니다. 해당 분묘가 매년 벌초를 통해서 아주 깔끔하고 잘 정돈돼서 관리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연고자가 있는 것이 꽤 명확해 보이는 분묘임에도 불구하고 유족을 찾기 위해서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은 충분히 불법성의 큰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조상님의 묘가 파헤쳐진 지 4개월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K씨의 조부모님과 증조 할아버지는 여전히 가족들이 원하지 않는 곳에 잠들어 있는데요. 하루빨리 이장한 방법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찾아 편한 곳으로 모시고 싶을 뿐입니다.
제 의도하고 다르게 이렇게 비참한 일을 겪게 해서 너무나 죄송하고 제가 사는 동안만큼 할머니에 대한 기억 아름답게 간직하고 가겠습니다. 부족한 점은 용서해 주시고 꼭 좀 살펴주십시오. 너무 죄송하고 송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